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 팔 계명에 관한 말씀이에요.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근데 그거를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요거를 다 풀어가지고 지금 이제 요거를 이제 배상하는 것, 도둑질하거나 잘못을 하거나 잊어버리거나 뭐 어떤 물건을 파기하거나 또 이렇게 됐을 때 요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요거를 이제 배상하라고 하는 이 배상법, 요게 바로 팔 계명에 관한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 도둑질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얻는 것이 같지만, 도둑질하면 야, 오늘 뭘 얻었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도둑질하면 그 얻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손해라고 하는 거예요. 손해. 왜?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남의 것을 하나를 훔치면 네 개나 다섯 개를 배상하라. 배를 배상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완전 범죄라는 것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 완전 범죄가 있습니까? 요즘처럼 뭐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저기 달려 있어가지고서는 이거 뭐 어디 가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다 들킵니다. 카메라가 많이 가지고 많이 있어가지고 절대로 이거 도둑질하면 큰일 나. 그러다가 진짜 창피당한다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게 도둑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득 보는 게 아니라 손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근데 그걸 생각을 안 하는 거라. 이게 신창원이처럼 막 도둑질 해가지고서 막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다가 그냥 그냥 그 저 감옥에 가서 살게 되는데, 여러분, 도둑질이 손해라는 사실을 깊이 우리가 인식하지 않으면 남의 물건에 계속 손을 대는 거예요. 이 도벽이 있다잖아요. 도벽이. 도벽이. 그래서 이 도둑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 이 도둑질에 대해서 배상하는 법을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다 같이 시작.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여러분, 한 마리 잘못 훔쳤다가 소 다섯 마리를 배상해야 돼. 양 한 마리를 훔치면은 이득인 줄 알았는데 네 마리를 갚아버리래. 배상을 하라는 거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이게 큰, 이렇게 해놔야 이게 남의 물건에 손을 대지 못할 것 같아요. 보면. 자, 여러분, 그래서 이 도둑질을 하다가 잡히면 사 배, 오 배를 배상하는 법입니다. 큰 것을 도둑질하면 더 많은 배수로 배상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죽이거나 팔아버림으로 본래의 자리로 돌릴 수 없으면 더 큰 배상, 이 배수로 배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가 완전히 그걸 훔쳐가지고 자기 집에다 잘 꽁꽁 숨겨놨다가 어 저기 있네 발각돼 가지고서 그 물건을 다시 그 자리로 갖다 놓으면은 좀 덜 저기 한데, 요거를 훔쳐가지고서 요걸 딴 데다 팔아먹어. 그리고 이걸 다시 돌릴 수가 없어. 왜? 칼로다가 죽였어. 이 짐승을 잡아버렸어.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그 자리, 남의 집에 훔쳐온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없잖아. 죽었으니까 짐승이. 그렇게 됐을 때는 고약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더 큰 배수로 배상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사 절 시작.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그랬어요. 같이 거기 이제 그건 배야, 배, 배상, 갑절을 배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에 있으면, 그러니까 죽지 않은 거예요. 요건 아직 죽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그 죽으면 그, 그 소를 쳐서 죽이거나 뭐, 어, 뭐 없애하거나 다시 그 집으로 돌릴 수 없거나 그러면은 이건 아주 더 큰 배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자, 여러분, 어, 도둑질이 손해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도둑질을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삼 절 시작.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지니라. 예. 도둑질 했는데 그 도둑질할 배상할 것이 없으면 자기 몸을 팔아서라도 배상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야무지게 하나님이 이 보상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얼마나 참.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모든 도둑질은 반드시 배상해야 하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배상할 것이 없는 거예요. 배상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몸을 팔아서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도둑질한 것은 어떤 방식으로든지 반드시 배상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도둑질은 남의 재산이 소중한지 모르고 부당하게 자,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 그게 도둑질이잖아요. 도둑질은 그것으로 인해서 이익을 얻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도둑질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도둑질이 진정 이익일까? 정말 이득이 될까?
도둑질이 완전 범죄로 발각되지 않아서 이익을 얻었다 하여도 실제로는 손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이지요. 도둑질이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도둑질에 대해서 반드시 오늘 본문에서는 배상하라, 배상하라, 꼭 배상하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상 정신과 회개는 어떤 관계일까요? 배상, 배상했으면 회개 안 해도 되는 건가? 어때요? 어떤 관계예요? 그렇지 않지요. 배상을 했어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아니, 나는 뭐 도둑질 했다가 다른 집에 갖다 줬으니까 하나님하고는 안 해도 돼. 회개 안 해도 돼. 이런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갖다 주는 거예요. 옛날에 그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어, 조만식 장로님인가요? 어느 분이 그, 그, 그 다른 친구가 재산을 많이 그 있었는데 그 재산을 가지고 있다가 자기 자식들을 보니까 이 재산 관리를 제대로 못하게 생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친구인 이 친구인 이 장로님에게 그 재산을 맡기고 친구가 돌아간 거예요. 그 장대인 교회에서 있던 일이죠. 그래가지고 갖고 있다가 이걸 친구가 줬으니까 자식들이 이제 뭐 좀 현찮았나 보죠. 그러니까 이 재산을 자기가 어느 정도 가진 거예요. 자기 친구 재산을 내가 자네 친구 자네한테 내가 맡기고 하니 이거 잘해서 우리 자식들한테 좀 잘 좀 해주게, 이렇게 해서 세상을 떠났는데, 아 이것을 장로님이 그냥 그걸 이렇게 딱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게 이제 하나님 앞에 너무 걸리는 거예요. 너무 걸리는 거야, 이게. 이게 도둑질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장로님이 장대인 교회에서 부흥을, 부흥해가지고 우리나라 참 장대인 교회에서 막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랬잖아요. 고, 그거, 그거 때문에 그래. 그 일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로님이 부흥회 때 나와가지고 교인들 다 앞에서, 여러분, 나는 참 나쁜 놈입니다. 나는 참 어? 죄인입니다. 그래서 내가 친구의 이렇게 재산을 어? 관리하고 있다가 내가 이것을 그걸 주지 않고 어느 정도는 내가 가졌다고, 난 참 못된 아간과 같은 죄인이라고 그러면서 막 부흥회 시간에 막 앞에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 고백을 하면서, 죄 고백이죠. 죄 고백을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장로님. 근데 그, 그 고백을 듣다가 성도들이 막, 막 울음바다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막 성령의 역사가 막 장대인 교회에 막 하나님의 성령이 막 임하게 된 거죠. 회개하고 역사 일어나니까. 여러분, 그래가지고 장대인 교회부터 성령의 역사의 부흥의 불길이 그래서 번져나온 거예요. 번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도둑질을 했, 했어도 그거를 갖다 배상을 하거나 뭐 다 배상했어도 그게 하나님 앞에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이것은 돌려줄 것은 돌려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배상 없이 회개한다는 것은 값싼 회개죠. 배상 없이. 그래서 은혜 또한 그러하지 않습니까? 배상 없는 값싼 은혜가 되지 말아야 하는데 우리들은 너무 값싼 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한 일들 좀 많이 주세요 라고, 좋은 일 많이 주세요 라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 생겨도 감사 헌금할 줄 모르는 거예요. 값싼 은혜야, 그게 값싼 은혜. 하나님 앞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 값싼 은혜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깊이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도둑질의 그 값으로서 배상하지 않고 은혜를 입고 용서를 받으면 도둑질을 부추기는 것이 되고, 되고 마는 거지요. 그래서 도둑질은 반드시 배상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 값이 얼마나 큰지를 도둑질한 사람이 깨닫고 다시는 다른 사람의 손에 물건에 손을 대지 말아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이제 손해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하고 있는데요. 남의 것을 훔쳐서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것이 도둑질이라고 하면 나의 잘못이나 부주의로 인해서 남의 재산에 손을, 손해를, 해를 입히고 배상하지 않아도 이것도 바로 도둑질이라는 거예요. 도둑질. 나를 채운 이 도둑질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쳐서 내 거, 내 주머니를 채운 것, 그것은 아니지만 남의 것을 없어지게 만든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다가 없어지게. 예를 들면 뭐, 뭐 가을철 되면은 이제 뭐 이렇게 막 풀이 많고 그러니까 이렇게 밭에다가 이제 불, 불을 놓잖아요. 풀 같은 거 막 걷어가서 불도 놔서 이제 그 막 병충해도 죽이고 그러는데, 그런 풀을 이제 놓다가 아 그만 잘못해가지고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그 불덩어 불이 불꽃이 그만 산으로 옮겨 타가지고 그 산이 양 산을 홀랑 태운 거예요. 홀랑 태운. 그런 일이 있어요. 저희 친구 목사님이 저 적성에 사는데 이 목사님이라고 있는데 이, 이 목사님이 저 전방 적성에서 어, 거기서 목회를 하는데 아 그만 남이 그 집에서 이제 이렇게 주말 농사를 진다고 고구마를 좀 심고 그랬는데 고구마를 캐고 조금 이제 거기다 풀을 조금 놓는다고 놨는데 아 이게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이 막 바람 불면 이 불길이 막 엄청 빠르게 달려가잖아요. 막 옮겨 탑니다. 이거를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 저 전방에 그 최, 최전방 쪽에 얼마나 우거졌습니까? 거기 밀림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막 불이 탔는데 저 고성인가 어디 불 났었어요 그때요? 큰 불 났었잖아요, 고성에, 강원도에. 근데 그 불 나는 바람에 여기는 그 묻힌 거야, 이 친구. <laughs> 불이 조그마니까. 그리고 여기도 아주 엄청난 몇만 평을 태운 거예요. 그래도. 그래서 이제 이걸 태우면서 아, 난 죽었다, 자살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대요, 목사님이. 저한테 고백을 하는데. 그러면서 얼마나 자기가 몸이 달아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그 나중에는 이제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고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부주의로 인해서 고의로 낸 게 아니라 이렇게 참 그 밭에 있는 그 좀 이렇게 건불 좀 태우고 그러면서 아, 이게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그냥 그 불이 싹 올려타가지고서 그냥 산을 이렇게 태웠다고. 그래가지고서 되게 간신히 간신히 변호사님을 사가지고, 그리고 감옥에는 안 갔어요. 감옥 갈 수밖에 없는 거래요, 그 정도면. 근데 감옥은 안 가고 이렇게 저기 이렇게 저 뭐죠? 벌금 좀 이렇게 내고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바로 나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지 않았는데 내 부주의로 인해서 잘못해가지고 다른 사람의 것을 물건을 없이 해버린 거예요. 다른 사람의 물건이 없어지게 만든 거예요. 바로 요것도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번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십이 장 시작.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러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그랬어요. 똑같죠. 우리 친구 목사가 이격이 돼버린 거예요. 이격이 돼버린 거예요. 여기 보면 에, 이 가시나무에 댕겨 가시나무로 옮겨 타가지고 이 불이 또 낯가리, 낯가리라는 게 뭔지 알죠? 아, 몰라요? 낯가리가 뭔지. 그 이게 볕단을 베어가지고서 이렇게 다 쌓아놓은 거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말려가지고 쌓아놔서 이제 곡식 털기 직전에 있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걸 낯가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논에 잔뜩 옛날엔 싸서 이걸 말려가지고 다 털었거든요. 지금이야 뭐 다 콤바인 들어다가 다 기계로 딱 들어가면 그냥 기계가 착 하면서 막 이걸 다 이미 접, 집단은 다 썰어가지고서 소가 먹을 수 있도록 하고, 곡식은 다 해가지고 자루에다 딱딱 나와가지고 자루에 담아가지고 딱딱 그냥 아예 차에다 실어. 아예 그렇게 돼버려 지금. 옛날에는 그러지 않고 이 별을 베어가지고서 다 한 군데 이렇게 싸놨단 말이에요. 싸놨어. 한 군데 싸놨어. 아, 근데 불을 나가지고 이게 불이 그만 그 낯가리에 그 싸놓은 그 곡식단, 곡식단에 그냥 붙어가지고 다 태워버린 거예요, 이게. 그 다른 사람의 물건을 없이 한 거잖아요. 요걸 지금 오늘 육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 거죠. 이걸 배상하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밭에 불을 놓다가 그만 그 불이 남의 밭에 옮겨 그, 어, 뭐 곡식을 태우거나 피해를 입히면 그것에 대해서 배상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재산에 피해를 입히고도 배상하지 않으면 그것은 도둑질인 거예요. 사람이, 요거 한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 절 말씀인데요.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게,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그랬어요. 이거 무슨 말입니까? 요게? 이거 무슨 말이에요? 요건 무슨 말인가 하면 뒤에 나가 보세요. 그죠? 이제 왔나 보네. 그 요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 다른 사람이 아 요거 제 것 좀 잘 관리 좀 해주세요 라고 이제 물건을 맡겨놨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착한 일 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맡아서 요거를 돌봐주고 있으니까 착한 일을 하는 거잖아요. 선한 일. 그런데 아만 선한 일 하다가 아 그만 이게 자기가 이거 부주의로 인해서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와서 내가 관리하고 있는 물건을 다른 사람이 와서 확 쳐가지고서 이 물건이 죽었단 말이에요. 이건 참 이거 애매하잖아요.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웃의 물건이나 동물을 맡아 아, 돌보아 주다가 손해를 입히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죠. 그렇잖아요. 그러한 경우에 이웃이 요청한 것이고 손해를 입힌 사람이 선의로 돕다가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손해를 배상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억울하잖아요. 아니 내가 좋은 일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참 너무 억울해. 그렇다고 내가 뭐 욕심이 나가지고 이 물건을 챙긴 것도 아니고 아 그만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이 바로 그 말씀이지요. 자, 그렇습니다. 선의로 돕다가 손해를 입힌 경우까지 배상하라 하면은 아마 선의로 돕는 것이 없어질 거 말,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다른 사람, 우리가 세상 사람, 아유 난 안 해. 여러분, 그런 일이 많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아유, 걸어가는 거 옛날 같으면 다 차도 없으니까 아유 제 차 타고 가세요. 제가 태다 드릴게요. 아 그만 좋은 일 한다고 남이 그 차를 태워다 주다가 그만 가다가 사고를 났는데 아, 얻어 타고 가는 것만도 <laughs> 감사하잖아요. 근데 사고를 나가지고서 별로 그렇게 큰 다친 데도 없는데 이걸 병원에 가서 막 누워 있으면서 <laughs> 이거를 손해배상하라고 막 그런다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거 가까운 데 있는 사람도 제가 그 고백을 듣고서 아유 참 집사님 정말 속상하겠네. 내가 봐도. 아이 그 태워주질 말지. 태워달라고 태워달라고 그래 태워줬는데 아 가다가 그걸 어쩔 수 없잖아요. 자, 또 사고 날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그랬더니만 그렇게 크게 사고 난 것도 아닌데 그냥 물리치료 조금 <laughs> 받으면 되는데 아예 병원에 가서 누워 있더라는 거야. 너무 속상해하는 거예요. 속상해하고 있더라고. 요런 일, 요런 게 이제 선의의 이게 피해를 봤을 때 이런 문제가 요걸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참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 상하거나 죽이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여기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 시작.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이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랬습니다. 예. 그 물건을 가지고 온 그 주인이 없는 동안에, 있을 때 한 거는 몰라도 없, 없는데 죽거나 아니면 상하게 하거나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일부러 그랬는지 일부러 죽게 했는지 일부러 상하게 했는지 모르잖아요. 그거는 배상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산은 우리가 보호되어야 하지만 선의가 왜곡되어서는 안 되는 거지요. 이러다 보면 참 세상이 참 이게 각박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절대로 각박해지는 거예요. 좋은 일 하지 않는 거지요. 우리가 좋은 일 하다가 어떤 때는 참 좋은 일 하고 뭐 한다 그랬어요? 좋은 일 하고 뺨 맞는다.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만약에 이런 것이 너무나 막 어? 아이 내가 뭐 좋은 일 하다가 이렇게 내가 그런 것도 아니고 큰 어려움이 왔는데 이거를 주인이 당신 말이야, 어? 이거 배로 다 물어내 그러면 <laughs> 이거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오늘 본문 이 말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 계명 중에서 팔 계명에 해당하는 요 배상법, 요걸 이제 구체적으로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어, 그 법을 해석해 놓은 거예요. 쭉 아주 자세하게 아주 해놓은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하나님의 시간을 도둑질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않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십일조라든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예배 시간, 이런 것도 하나님의 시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시간이 다 하나님의 시간이지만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시간이 있고 물질이 있고 또 봉사와 헌신이 있습니다. 맡겨진 직분이 있고, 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도적질하지 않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은 막 십일조 안 내면 도적질했다고 다 거들어 다닌대, 교인들. 그렇게 하면 다 도망갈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잘못하면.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렇게 드릴 수 있는, 내 것으로 갖지 않은, 그게 이득인 것 같지만 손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도적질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던 주님, 하나님, 막연하게 도적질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도적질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출애굽기 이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면서 이 세상에 더 아름다운 세상으로 살아가도록 주시는 말씀이오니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가장 멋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